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전도서 9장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은 밀물을 기다립니다. 입니다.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의 사무실에는 볼품이 없는 그림이 걸려 있었습니다. 모래사장에 나룻배가 있고 그 배 안에 노 하나가 아무렇게나 뒹굴어져 있는 그림입니다. 바닷물은 썰물이어서 물이 다 빠져버리고 배 주위에는 온갖 쓰레기가 있고 배는 모래사장에 방치된 그림입니다. 카네기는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에 얻은 이 그림을 아주 귀중한 보물처럼 아꼈습니다. 그 이유는 그림 속의 나룻배 밑에 이런 글씨가 쓰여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드시 밀물이 밀려오리라. 그날 나는 바다로 나가리라. 카네기는 그 그림을 볼 때마다 그림 속에 있는 나룻배가 현재의 자신의 초라한 모습 같지만 언젠가 밀물이 밀려오면 넓은 바다로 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현재보다 더 많은 좋은 것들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현재의 나의 모습만 바라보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언젠가 다시 오게 될 밀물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현재의 썰물로 인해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현재보다 더 많은 은혜와 복을 주실 꿈을 가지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준비하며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